네, 신청방이에요. 하고 싶은 가루쿡이나 음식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할 수 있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걸 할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댓글로 다시 제가 죄송하다고 잘 못 만든다고 그렇게 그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수제 가루국 DIY 이거 만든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 만든 거는요. 막 1탄, 2탄, 3탄 그렇게 써 있잖아요. 이런 데예요. 이렇게 1탄, 2탄, 3탄 이렇게 4탄, 5탄, 6탄, 7탄, 8탄, 9탄, 10탄 그렇게 10탄까지 있는데요. 그렇게 그런 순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막 이거 만들었다 저거 만들었다고 하면 조금 제가 할 때 좀 헷갈리기 때문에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방이니까요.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